안녕하세요. 케이팝 쇼크입니다. 방탄소년단의 LA 콘서트 티켓이 미국의 톱스타들을 압도하는 엄청난 가격으로 판매될 것이라는 미국 현지 언론들의 보도가 전해졌습니다. 지난 구월 이십팔일 방탄소년단 소속사 빅히트는 방탄소년단이 콘서트를 개최할 것이라고 발표해서 전 세계를 뒤흔들어 놓았는데요. 빅히트 발표에 따르면 방탄소년단은 오는 십일월 이십칠일과 이십팔일, 십이월 일일과 이일 미국 엘에이에서 콘서트를 개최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방탄소년단의 콘서트가 열리는 엘에이 소파이 스타디움은 최대 수용인원 십만 명으로 이공이이 슈퍼볼이 열리는 장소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년 만에 열리는 방탄소년단의 LA 콘서트 티켓 가격이 미국 최고 인기 스타들의 콘서트 티켓보다 무려 두 배 이상 높을 것으로 예상된다는 미국 현지 언론들의 보도가 전해졌습니다. 구월 삼십일 미국 현지 언론들의 보도에 따르면 방탄소년단의 이번 LA 콘서트 티켓은 무대에서 가장 멀리 떨어져 있는 좌석이 이백사십 달러, 이십구만 원으로 판매될 것으로 예상된다고 합니다. 현재 미국은 물론 전 세계에서 최고의 인기를 누리고 있는 저스틴 비버의 콘서트 티켓 최저가가 백십 달러, 십삼만 원인 것을 고려할 때 방탄소년단의 LA 콘서트 티켓 가격은 이보다 무려 두 배를 훨씬 넘는 엄청나게 비싼 가격이라고 합니다. 또한 무대가 바로 보이는 중앙열 좌석은 천삼백 달러, 백칠십만 원, 무대 바로 앞 브이아이피 좌석은 칠천구백 달러, 구백삼십만 원으로 예상된다고 합니다. 하지만 과거의 예를 볼 때 이번 방탄의 LA 콘서트 티켓은 티켓팅과 동시에 완전 매진될 것이 분명하기 때문에 일반 팬들이 콘서트 티켓을 구하기 위해서는 재판매 사이트에서 이보다 훨씬 높은 가격으로 사야 할 것으로 예상된다고 합니다. 지난 이천십팔 년 LA 콘서트 당시 이십만 원이던 티켓이 재판매 사이트에서 약 오백만 원에 판매된 것을 고려하면 이 년 만에 열리는 이번 방탄소년단의 LA 콘서트 티켓은 그야말로 어마어마하게 판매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케이팝 쇼크였습니다.